안녕하십니까. 11월 24일 Leisure World Korean News의 스티브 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RFID 게이트 출입 방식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 뉴스에서도 전해드렸듯이 12월 1일부터는 decal office에서 RFID를 정상적으로 발급한다는 소식입니다. 현재까지 RFID 태그를 발급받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12월 1일부터 decal office에서 RFID 태그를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내년 1월 1일부터는 현재 부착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기존 부착되어 있는 decal 가지고는 정문 통과가 안 됩니다. 반드시 RFID 태그가 있어야지 통과가 되고, 만일 RFID 태그가 내년 1월 1일까지도 부착하지 않으신 차량에 대해서는 GRF에서 발행한 멤버십 카드를 제시하면은 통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월 17일부터는 본격적으로 RFID 태그를 이용한 그런 정문 통과 방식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 여러분들이 visitor를 위해서 security에 전화를 해서 그렇게 알려주셨던 방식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RFID 태그를 신청하실 때에 4명의 permanent visitor를 적어내셨는데 그걸 적어내시지 않으신 분께서는 이번에 또 메일로 그 양식이 올 겁니다. 그러면 그 양식에다가 적어서 메일 하시든지 아니면은 finance office 쪽에다가 그쪽에 갖다 주시든지 해서 그거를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해당되지 않은 permanent visitor에 해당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그런 분들의 방문 때는 지금과 동일하게 전화상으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GRF에서 car sale을 매월 네 번째 토요일 administration parking lot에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오전 8시에서 4시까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차량을 파시거나 아니면은 오토바이나 골프카트, 자전거, 스쿠터 그런 것들을 팔기를 원하실 때는 매월 네 번째 토요일 administration parking lot에서 그렇게 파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DMV 등록 차량증이 있어야 되고 또한 decal이 꼭 붙어 있어야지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파시는 그 물품에 대해서 세일 사인을 붙여놓을 수가 있는데 그 사인의 사이즈는 18인치 by 25인치 그 이상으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반드시 그 사이즈보다는 작게 붙여놓고 그렇게 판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져월드 안에 3개의 레이더 속도 표지판이 설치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속도 표지판이 설치된 곳은 North Delmont Drive, North Saint Andrew Drive, South Saint Andrew Drive 이 세 곳이 레이더 속도 표지판이 설치되었는데요. 이 레이더 속도 표지판은 운전자가 접근함에 따라 차량 속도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지판의 의도된 목적은 표시된 제한 속도 이상으로 운전할 때 운전자에게 알려줌으로써 차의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레져월드 전체의 제한 속도는 시속 25마일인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저월드에 거주하시는 그레이스 김께서 한미연합으로부터 공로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1일 한미연합 KAC 제40주년 행사에서 그레이스 김 씨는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KAC의 이사로서 한국 입양 및 입양가족 네트워크를 포함하여 다양한 단체와의 활동을 하면서 그의 업무와 지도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또한 그녀는 새크라멘토 한인 커뮤니티 협의회 회장을 하였으며 국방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지난 1973년 살인사건에 연루되어서 구속됐던 이철수 씨의 구명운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저월드 오케스트라가 Winter 콘서트를 갖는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12월 2일 토요일 1시에 클럽하우스 4에서 김규삼 목사님께서 지휘하시는 리저월드 오케스트라가 약 40여 명의 단원과 함께 Winter 콘서트를 갖습니다. 여기에는 5명의 한국인 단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연주될 곡목은 베토벤 교향곡 5번 2악장과 하이든 장난감 교향곡, 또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여러 곡들, 특별히 이번 연주에는 리저월드 커뮤니티 교회의 성가대에서 할렐루야 등을 연주하게 되겠습니다.
또 연주 후에 간단한 다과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감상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인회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기존 운행 중인 한미 노인회 버스 운행을 매주 목요일 10시 20분에서 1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코스로 부에나팍 한남체인, H마트, 시온마켓 등에도 매주 금요일 10시 20분에서 1시까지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 버스는 한미 노인회, 즉 노인센터 회원증을 소지하신 분만 승차할 수가 있는데 노인의 연 가입비가 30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레져월드 한인회에서 정회원 중 2회 이상 연회비를 납부하신 분들께는 연 30불을 보조하여 드린다고 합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